저희 시댁은 사남매로 시누이 둘에 아주버님이 한 분 계시고 남편이 막내입니다. 형제 자매와 그 배우자들까지 들어간 단톡방이 있는 상태이고 거기에 저도 있었지만 그냥 읽기만 하고 답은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저를 콕 집어서 물어보는 게 아닌 이상 읽기만 하고 있었죠. 사실 제가 평소 시댁과 사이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처음부터 이러지는 않았어요. 외동이라 외롭게 자랐었기에 결혼 전 나중에 가족이 많은 집에 시집가고 싶다는 말을 종종 했었습니다. 그러다 진짜 가족이 많은 집 막내 며느리로 들어오게 되었고 신혼 초에는 시댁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려고 제 나름대로 정말 살갑게 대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건 저를 무시하는 막말들 뿐이었죠. 시어머니는 아들 못 낳았다고 대놓고 구박을 하셨고 저희 큰딸을 두고 남동생도 못 보게 하는 년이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웃긴 건 남편의 형수님, 즉 형님도 딸만 둘을 낳았다는 겁니다. 큰 집 딸들한테는 한없이 사랑을 주셨지만 저희 딸들에겐 한숨 섞인 짜증과 큰 집 언니들과의 비교뿐이더군요. 둘째 딸을 낳았을 때도 큰애가 자리를 잘못하고 나왔으니 또 딸이지. 이런 말들을 저희 친정 엄마 앞에서도 서슴없이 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희 친정엄마는 화병이 생겨 사위까지 싫어하게 되셨고 저한테도 네가 못 살겠으면 애들 데리고 나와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거기에 저도 용기를 얻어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했고 잠시 동안 별거에 들어갔었죠. 그렇게 1년 넘게 별거하다가 시어머니가 돌아가셨고 남편도 미안하다, 장모님께도 죄송하다 하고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기에 멍청하게 다시 그 집구석 며느리로 들어가게 되었네요. 대신 시댁 행사에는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명절에도 안 갔어요. 남편이 굳이 내키지 않는다면 오지 마라 해서 애들만 데리고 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아이들도 가기 싫어하더라고요. 해서 왜 그러냐 물었더니 고모들이나 큰엄마가 니네 엄마는 집구석에서 뭐하길래 코빼기도 안 보이냐 이런 식으로 아이들한테 막말을 했더군요.
그걸 알고는 이후부턴 아이들도 안 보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저도 어느 정도 시댁에 대한 미움이 사그러들었을 때쯤 큰 시누이가 단톡방에 저를 초대했습니다. 뭐 나쁠 건 없다 싶었고 도대체 무슨 말들을 하나 궁금하기도 해서 그대로 있었네요. 그렇게 단톡방에 들어가서 본 대화의 내용은 시댁 식구들이 자식 자랑하는 내용이나 본인들이 잘난 척하는 내용들 뿐이었습니다. 이건 말 안 해도 어떤 건지 뻔하니 대충 알 거라고 생각해요. 아무튼 그러다 한 달 전쯤 일이 터졌습니다. 2월에 설날이 있잖아요. 설이 조금씩 다가와서인지 형님이 갑자기 동서, 이젠 명절에 올 거지. 그만큼 했으면 된 거잖아. 딱 이렇게 톡을 보냈더라고요. 해서 생각 좀 해보겠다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큰 신우가 생각할 게 뭐 있어? 이 집에 시집 왔으면 뼈라도 묻을 생각으로 들어온 거 아니야. 며느리로 들어왔으면 며느리 노릇을 해야지. 언제까지 큰 올케만 부려먹일 건데. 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너무 빡쳐서 아니 부려먹다니요. 언제 제가 하라고 했습니까? 제가 제사 지내라고 등을 떠밀었나요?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되는 거잖아요. 말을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죠. 하고 보냈습니다. 그러고는 뭐라고 하든 말든 무시하고 단톡방에서 나와버렸고 또 초대하길래 거부하고 차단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남편이 전화가 와서 아주 지랄 발광을 하더라고요. 언제까지 본인 피를 말릴 생각이냐고요. 형수 말이 뭐가 틀렸어? 나도 너한테 할 만큼 했는데 이제 너도 그만할 때가 되지 않았어. 우리 집 식구들이 너한테 죽을 죄라도 지었냐? 그럴 거면 이혼하자. 하고 말하는데 아주 침착하게 딱 한마디 했습니다. 어, 하고요. 근데 그날 저녁에 남편이 늦게까지 안 들어오더라고요. 큰아이가 아빠한테 전화해볼까 물어보기에 그냥 냅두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12시가 넘어 집에 들어오는가 싶더니 사람을 투명인간 취급하며 온방을 씩씩대며 돌아다니다가 아직 안 자는 둘째 아이한테 괜히 소리 지르면서 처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고는 저한테 싸가지가 없다네요. 그래서 어쨌든 당신이 이혼하자고 했으니까 서류 준비할게 하고 말했더니 마음대로 하랍니다. 애새끼들을 데리고 가든 마음대로 하라기에 저도 어차피 그럴 생각이라 양육비나 두둑히 챙겨달라 했습니다.
어이가 없는 건 그러고 나서 아직까지 도장을 안 찍어주고 있다는 거죠. 왜 안 찍냐고 물었더니 본인이 알아서 할 테니 입 좀 닥치고 있으라네요. 분명 남편이 먼저 이혼을 요구했고 애들도 데려가라 했으니 본인이 한 말은 지키겠죠. 오늘도 이혼 서류가 잘 보이도록 안방 서랍장 위에 올려놓은 상태지만 도장은 여전히 안 찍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 도대체 무슨 생각인 걸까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나랑 우리 가족이 잘못한 건 사실이지만 너 하나만 희생하면 만사 오케이니 그냥 먼저 사과해라. 이게 남편분의 뜻으로 보입니다. 애들한테 막말하고 정서적 학대에 와이프한테 욕까지 하는데 굳이 같이 살 필요가 있나요? 그냥 빨리 찍으라 하시고 안 찍으면 소송한다 하세요. 그러고는 애들 데리고 친정으로 가세요. 두 번째, 남편의 속내는 이혼할 의사는 없고 이혼한다고 소리치면 부인이 찍소리 못하고 고분고분 말 잘 들을 거라 생각해서 그러는 겁니다. 이혼 생각이 들고 결정을 내리셨다면 행동으로 옮기기 전에 변호사 상담부터 받으시길 권해드려요. 이혼은 밑바닥에 가라앉은 진흙탕까지 퍼내서 상대방한테 투척하는 싸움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러니 미리 대비를 해두셔야 합니다. 세 번째, 남편의 가족은 쓴이와 딸이 아닙니다. 그냥 막말 들었을 때 손절했어야 했는데 또 그 집구석을 선택한 게 쓴이의 실수입니다. 남편이 먼저 이혼하자 했으니 변호사 찾아가세요. 혹시 모르잖아요. 그렇게 시간을 질질 끌면서 증거 모아 역으로 소송을 걸어올지도. 그러니 님도 말만 하지 마시고 움직이세요. 추가입니다. 어제 글을 쓰고 난 후 한참 동안 멍하니 있었습니다. 잘 쓴 건가 싶고 괜히 내 새끼들한테 피해가는 건 아닌가 하다가 그렇게라도 안 하면 제가 죽겠더라고요. 사실 남편에게 협박도 해봤습니다. 소송 걸 거다. 애들 데리고 나갈 수 없으니 당신이 나가라. 하고 말했었죠. 아무튼 어제 퇴근하고 집에 들어갔더니 언제 퇴근했는지 안방에 누워 핸드폰을 하고 있더군요. 해서 이혼 서류를 내밀며 도장 하나 찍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려워. 당신이 먼저 이혼하자고 하지 않았어. 나도 아쉬운 거 없으니까 애들 상처 주지 말고 깔끔하게 끝내자. 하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부모가 이혼하는 게 아이들에게 상처라고 하네요. 이 말을 듣는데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니, 본인이 먼저 이혼하자고 했지 제가 하자 그랬나요? 순간적으로 화가 올라왔지만 거기서 더 길게 말하고 싶지 않아. 오히려 지금 이러는 게 아이들한테 상처 주는 거야. 난 더 이상 애들한테 상처 주는 건 못하겠고 나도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이혼하자. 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어제 어떤 분이 써주신 댓글을 보고 한참 울었었네요. 예전에 별거 하기 전에 남편이 저한테 그랬거든요. 너 하나만 참으면 조용하게 살 수 있는데 왜 들쑤시고 다니냐고. 그 말이 제가 집을 나온 결정적인 이유였습니다. 제가 들쑤시고 다녔나요? 이 집에 시집와서 애들 낳고 살림하고 일하면서 남편 뒷바라지한 게 들쑤시고 다닌 건가요? 저도 감정이 있는 사람인데 시어머니가 아이한테 그런 몹쓸 말을 해도 어머님 말씀이 맞아요. 저희 딸은 그런 아이예요. 하고 말했어야 했을까요? 아니면 제가 못난 여자라 딸밖에 못 낳았네요. 어머님, 죽을 죄를 지었어요. 라고 말했어야 했을까요? 아무튼 이미 친정엄마도 현재 상황에 대해 알게 되신 상태라 남편에게 자꾸 이렇게 나오면 소송 걸겠다 했습니다. 엄마가 혼자 사셔서 아이들을 데리고 엄마네 집에 갈 생각이에요. 오늘 퇴근하고 다시 한번 남편이 도장을 안 찍어준다면 저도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겁니다. 결혼이 이런 거라는 걸 진작에 알았다면 아예 안 하는 건데. 사람이 안 바뀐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설마 하는 생각에 다시 들어온 제 자신한테 너무 화가 나고 원망스럽습니다. 아이들에게 상처 주고 힘들게 해서 너무 미안하네요. 아이들을 생각해서라도 꼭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추가 댓글입니다. 첫 번째, 너 하나만 참으면 조용히 살 수 있는데 왜 들쑤시고 다니냐고요? 남편에게 전하세요. 너 하나만 우리 집에서 나가면 나도 딸들도 무시 안 당하고 서름 없이 살 수 있다고. 이 말 꼭 전해주세요. 자식 서름 주는 아빠는 필요 없습니다. 두 번째, 다 녹음하고 캡처해서 증거 준비하시고 변호사 상담도 받으세요. 소송 오래 걸려요. 기본 6개월 이상입니다.
그래도 소송 거는 것보다 당하는 사람이 더 피말리니 신경 쓰지 말고 소송하세요. 저도 비슷하게 당했습니다. 쓰니 남편과 비슷하게 행동한 놈이랑 이혼하고 애들 둘 혼자 키우면서 아주 잘 살고 있어요. 지옥에서 천국으로 이사했다 싶을 정도로 잘 살고 있습니다. 마음 단단히 먹고 꼭 탈출하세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